안녕하세요, 그레이몬스터입니다. 자, 이번에는 단락 시작 표시 문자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어, 지금 여기 단락 스타일 패널에서 새 단락 스타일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제 여기 십 강이라고 붙여놓은 데서 쭉 해야 될 게 바로 이 부분이야. 단락 시작 표시 문자 및 중첩 스타일이라고 되어 있는데, 지난번에 단행본 만들기 하면서 이 부분을 어, 그냥 간략하게 이제 사용해 봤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은 이 부분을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그 중에서 여기 단락 시작 표시 문자 여기 앞부분에 관련된 내용이에요. 자, 예제파일은 드롭박스 가셔갖고 다운받아 주시고요. 다운받아서 열어보시면은 자, 이렇게 아이디엠엘 파일이 이렇게 나올 거예요. 이거 안내선을 저는 꺼 놓도록 할게요. 미리 보기 버튼 눌러서 안내선을 꺼주고, 자, 그 다음 페이지로 가서 보시게 되면은 자, 먼저 단락 시작 표시 문자 적용하기라고 되어 있어요. 어, 여기 말이 계속 단락 시작 표시 문자라는 여기 한 덩어리라서 이게 단락 패널이니 뭐니 이게 말이 은근히 좀 헷갈리더라고요. 어, 그러더라도 지금 여기 말이 계속 여기 이만큼이 길게 나가게 될 텐데, 그러더라도 그냥 잘 들어주세요. 저도 이 부분이 말하기 좀 불편하긴 한데 저도 그냥 맨날 줄여갖고 뭐 시작 문자, 표시 문자 뭐 이런 식으로만 얘기를 하거든요. 이게 영상으로 녹화하려고 하다 보니까는 이걸 다 발음하는 게 매번 힘들더라고요. 자, 일단 여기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글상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옆에 단락 스타일과 단락 패널이 있는데, 지금 여기 단락 패널에서 내용을 보시게 되면은 지난번에 단락 패널에, 아, 단락 스타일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도 잠깐 소개했었죠. 바로 이 부분 이전 공백과 그 바로 아래 보시면은 단락 시작 표시 문자의 높이 그리고 가로치고 줄수라고 돼 있어요. 이거 올려보세요. 올리시는데 어, 요거 상자를 선택하고서 얘를 올리시게 되면 일로 하면은 아무런 반응이 없죠. 이로 하게 되면은 단락, 모든 단락의 첫 번째 행에 있는 한 개의 글씨가 두 행 높이만큼 적용이 돼요. 그래서 그 옆에 이것도 눌러보시게 되면은 자, 첫 행에 있는 글자 수가 네 개의 글자만큼, 공백 포함이죠. 네 개의 글자만큼 두 행 높이 들어가는데, 지금 이게 보다시피, 어, 단락들이 너무 따닥따닥 붙어 있다 보니까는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어, 안 이쁘고, 그리고 또, 어, 책을 보거나 하시더라도 이렇게 이 시작 표시 문자가 이렇게, 어, 아주 과하게 쓰여진 책은 거의 못 보시잖아요. 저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아주 조금 봤어요. 그것도 여기 앞에 있는 것만. 자, 그리고 이렇게 쓰면 당연히 안 죽어요. 자, 이거 다 취소하고요. 지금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어, 이 상자를 선택하지 마시고 커서 더블 클릭하셔갖고 이렇게 커서가 해당 단락에 깜빡이고 있게끔 해주세요. 그러고 나서 자, 여기에다 커서 올려놓고 그러고 나서 시작 표시 문자 높이 조정하시고 글자 개수를 조정해 주세요. 그래야지 요런 식으로 첫 번째 단락에만 이쁘게 시작 표시 문자가 적용이 돼요. 뒤에 거는 당연히 적용이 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런 기능은 제가 자주 얘기하지만은 내용이 적을 때는 그냥 단락 패널에서 수동으로 지정하시고요. 내용이 많을 때는 당연히 단락 스타일에서 활용하시는 게 좋겠죠. 자, 그리고 이렇게, 어, 단락 패널에서 수동으로만 지정할 때는 뭐 별다른 기능을 이렇게 딱히 쓸 게 없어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서체를 뭔가 다른 걸로 적용시키도 못하고 하려고 한다라고 하면 말 그대로 이렇게 블럭 잡아서 문자 패널에서 뭐 글자 크기라든가 아니면은 서체 종류라든가 다른 거를 지정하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아, 별로 중요한 거 아니니까는 이쯤에서 넘어가고, 음, 이제 표시 문자를 단락 스타일로 적용하는 거, 이제 여기서부터는 꼼꼼하게 봐주시는 게 좋을 거예요. 자, 먼저 여기 왼쪽 화면에 지금 아 이렇게 지금 이 몸이 죽고 죽으라고, 자, 요 부분만 문자 스타일을 이렇게 나누어 놨어요. 이거를 적용시켜 볼게요. 지금 이 부분도 단락 스타일과 문자 스타일 부분을 잘 이해하고 계신 분들은 금방 되실 거예요. 어, 먼저 단락 스타일 패널에서 새 단락 스타일 들어가서 여기는 스타일 이름은 테스트라고 할게요. 테스트 일 번 라고 하고, 그 다음에 기본 문자 서식에서 우리가 본문에다가 쓸 단락 스타일을 지정해 줘야 되겠죠? 그래서 저는 나눔 명조를 선택을 하고요. 글자 크기는 여기를 조금 작게, 자, 십일 포인트, 행간은 조금 넓게 해줄게요. 그러고서 확인 누르고 일단 요 상자에다가 이 단락 스타일을 다시 씌우기 위해서 상자 선택하고 테스트 일 번이라고 해놓은 단락 스타일을 적용시켜요. 그럼 이렇게 적용되었죠? 그런 다음에 여기 앞부분에만, 어, 시작 표시 문자를 적용시켜 줄 건데요. 자, 상자 내려놓고 하세요. 지금 상태에서는 잡고서 하셔도 되지만은 이제 나중에 꼴지도 모르니까 되도록이면은 내려놓고서. 자, 테스트 일 번 다시 들어가요. 테스트 일 번 단락 스타일로 들어오셔갖고 여기 시작 표시 문자로 들어가서 조정해 보시면은 한 개, 두 개. 그럼 아까처럼 당연히 이렇게 여러 개가 돼버리죠? 그 다음에 문자 수를 원하는 걸로 놓고 문자 스타일까지 만들면 되겠지만은 지금 여기에서 왼쪽에서 보시다시피 모든 단락에 이게 적용이 되고 있잖아요. 시작 표시 문자가. 그래서 어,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단락 스타일을 좀 분리하셔야 돼요. 자, 다시 할게요. 취소. 자, 먼저 여기 테스트 일 번이라고 해 놓은 거를 자, 이름을 바꿀게요. 자, 본문 아니면은 기본, 기본 본문이라고 해놓고 여기에다가는 글자, 기본적인 글자 크기, 행간 그런 거 외에는 시작 표시 문자라든가 이런 거를 아무것도 안 달았어요. 자, 이렇게 해놓고 확인. 그 다음에 다시 새 단락 스타일을 만드는데, 자, 이 기준을 저는 자동으로 기본 문자가 되었지만 단락 스타일 없음이라든가 딴 걸로 되어 있으신 분들은 요거 기본 본문이라고 만들어 놓은 단락 스타일 선택하시고 기준 스타일로 재설정 누르셔갖고 여기 뒤에를 다 깨끗하게 비워놔 주세요. 그 다음에 스타일 이름은 이거는 본인이 알아볼 수 있게끔 만들어 놓으면 되죠. 저 같은 경우는 시작 단락이라고 이런 식으로 좀 하는 편이에요. 아니면은 음 그냥 본문 플러스 시작 표시 문자 이런 식으로. 자, 꼭 귀찮더라도 자기가 잘 알아볼 수 있게끔 스타일 이름을 정리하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해놓고 나서 중첩 스타일로 넘어가서 시작 표시 문자의 줄수를 원하는 걸로 지정하시고 문자 수 지정하고, 그러고 나서 문자 스타일. 자, 지금은 적용이 안 되고 있죠? 당연한 거예요. 자, 여기 문자 스타일에서 새 문자 스타일 만들 거예요. 우리는 지금 문자 스타일을 만들어 놓은 게 딱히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바로 만들기 위해서 새 문자 스타일 들어가고요. 여기서 시작 표시, 어, 단락 시작 표시 문자라고 할게요. 기본 문자 서식 가서 크기 일단은 지금은 조금만 크게 볼게요. 아니면 눈에 띄게 이십사 포인트까지 볼까요? 자, 이렇게만 놓고 내용을 보시게 되면 스타일 설정에 아무것도 없는 내용에 지금 크기만 추가가 되고 있죠? 이렇게만 해볼게요. 확인 누르고 확인 누르고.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본문에서 요 상자에다가는 모든 내용이 기본 본문 단락 스타일로 지정이 되어 있는데, 거기 가다가 이렇게 시작이 되는 단락에만 이 시작 표시 문자가 적용되어 있는 단락 스타일을 넣어준 거예요. 자, 커서 저 분명 여기다 올려놨어요. 지금 커서 올려놓고 본문 플러스 시작 표시 문자라고 지정해 놓은 단락 스타일을 넣어주게 되면은, 자, 다른 단락에는 다른 단락에는 당연히 이 시작 표시 문자가 안 나오고 이렇게 첫 번째 단락에만 얘가 적용이 돼요.
자, 이렇게 눈에 보이게끔 해놨으면은 이거를 어 이제 여기 문자 스타일을 만들어 놓은 이 부분 있잖아. 이걸 수정하세요. 자, 여기 들어가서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서 봤을 때 이뻐 보이는 형태로 기본 문자 크기 이십사 포인트 당연히 크죠? 그 다음에 어, 문자 종류도 다른 걸로 바꾸셔도 되고요. 나는 명조에서 여기에서 두꺼운 걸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서체를 너무 크지 않게 하시고, 자, 이렇게 주시고, 그런 다음에 다시 요 개수라든가 크기, 등, 아, 높이 등을 조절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다시 여기로 들어가야죠. 해당 단락 스타일로 들어가서 표시 문자 들어가서 어, 개수를 네 개, 다섯 개, 자, 이렇게 해 놓으셔도 돼요. 근데 이제 두 줄로 쓸 때는 대부분 자, 이렇게 한 개로만 이제 쓰죠. 자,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해놔서 쓰셔도 되고 뭐 다른 방식으로 쓰셔도 돼요. 자, 그럼 이제 이거를 조금 더 바꿔서 이번에는 줄수를 두 개로 놓지 말고 한 개로만 놔볼게요. 이렇게도 만드는 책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럴 때는 줄수를, 아, 줄수를 하나로 놓고 문자 수를 일부러 한 이렇게 한 삼분의 일이나 삼분의 이 정도 차지하는 정도로 놓고서 쭉 디자인을 정리를 해 나가다 보면은 이것도 나름대로 이제 이쁜 형태가 될 거예요. 그래서 가다가도 자, 여기 자, 요게도 어떤 큰 단락이 다시 시작이 된다라고 하면은 여기서도 커서 올려놓고 여기다가 시작 표시 문자 단락 스타일을 같이 적용시키는 거죠. 그리고 또 앞에 내용과 여기 앞에 내용과 뒤에 내용이 조금 더 구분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면은 자, 이것만 말고도 간격을 띄워도 되죠. 여기 들어가셔갖고 어, 들여쓰기 및 간격에서 이전 공백을 좀 더 조절을 해서 자, 앞에 있는 큰 단락, 두 번째에 있는 큰 단락, 이런 식으로 어떤 크게 크게 나누어진다라는 거를 구분해 주셔도 돼요. 그 구분하는 방법은 제가 앞에서도 뭐 계속 하고 있죠. 특히 강조하는 거, 꾸밈에 관련된 걸로. 디자인을 하다 보면은 뭐 이 디자인 저 디자인 많이 써먹어야 될 때가 있는데 그런 디자인이 늘어날 때마다 꼭 문제가 생기는 건 바로 디자이너의 손이 많이 가게 된다는 거예요. 이런 기능을 이용하시게 되면은 어, 디자이너 손이 매번 많이 따라가는 거를 줄일 수가 있어요. 그렇게 줄여놔야지 나중에 진짜 한 몇백 페이지 되는 책 같은 걸 만들 때 일을 좀 더 수월하시게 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정도 확인 누르고 그럼 이 다음 걸로 넘어올게요. 자, 그럼 이번에는 세 번째 단락 시작 표시 문자 활용하기라고 해놓은 거 이걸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 미리 보기로 만들어 놓은 걸 보시게 되면은, 자, 이런 꾸밈 문자 같은 거, 이런 거는 시작 표시 문자에 쓰기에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이런 디자인을 자기가 직접 만들 수 있으면 좋겠지만은 손이 너무 많이 가죠. 그래서 인터넷이라든가 뭐 기존에 있는 거를 가져다가 써먹으세요. 이거는 서체를 이용한 거예요. 자, 밑에 보시게 되면 여기 폰트 주소가 있죠? 그래서 여기 폰트 주소를 복사해 갖고 들어가셔도 되고요. 제가 유튜브 하단에다, 하단에다가도 이거 달아놓도록 할게요. 자, 주소 들어가시게 보게 되면은, 자, 이런 내용이 있고요. 지금 이 서체 같은 경우는 지금 대문자로 타이핑하든 소문자로 타이핑하든 그 내용이 똑같이 나오는 형태의 서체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주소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보면, 자, 지금 이 서체 같은 경우는 지금 밑에 소문자라든가 숫자 쪽에 아무런 내용이 없고요. 지금 대문자에만 이런 내용이 딱 있는 서체예요. 자, 요거를요, 다운 받아주시고 다운 받아주셔갖고 설치를 해주세요. 그리고 또 하나는, 자, 저 서체를 제가 미리 좀 넣어놨는데, 어, 문자 패널에서 여기 내용을 보셔갖고 지금 이렇게 서체가 저처럼 두 개가 보인다 라고 하시면은 굳이 설치를 안 하셔도 돼요. 제가 여기 안에다가 미리 그 폰트를 좀 두 개를 넣어놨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내용이 보인다 라고 하면은 서체까지 집어넣었으니까 적용시키는 건 굉장히 쉽죠? 자, 이것도 여기 앞에서 했던 내용을 지우기 위해서 잠깐 document를 좀 닫을게요. 닫았다가 다시 더블 클릭해서 파일 열어주시고, 그러면 이제 단락 스타일이라든가 문자 스타일 아무것도 없는 상태죠? 이 상태에서 다시 갈게요. 자, 여기서도 자, 이런 장, 어, 이런 꾸밈 문자가 모든 단락에 다 나오게 할 게 아니니까 그거를 단락 스타일을 분리해서 써야죠. 제가 쓰는 방법은 아까 보시면은 기본 본문에 해당이 되는 단락 스타일을 하나 만들고 첫 번째 단락에만 사용할 단락 스타일을 또 하나 만드는 방법이에요. 제가 만드는 게 정답은 아니니까 본인이 일하면서 새롭고 편한 방법이 있으면은 그걸로 쓰세요. 그게 다 본인 노하우가 될 거예요. 자, 먼저 새 단락 스타일.
자, 여기서 얘는 저는 이거를 기본, 기준, 저는 이런 식으로 이름을 줘요. 그리고 아무것도 없음 재설정 깨끗 눌러서 깨끗이 지우고 기본 문자 서식에서 적당한 크기 주시고 해당되는 어, 문자 스타일, 아, 문자 서체를 지정해야죠. 서체를 하나 해주시고 지금 명조 중에 아무거나 하면 되니까요. 저는 그냥 흔하디 흔한 타임즈 서체를 선택할게요. 그 다음에 행간은 조금 넓게 주고 확인, 적용을 시켜 놓아 볼까요? 기준, 자, 기준 단락 스타일을 적용시켜 놨고 확대를 해서, 그리고 기준 단락 스타일을 보니까 왠지 좀 더 작은 것 같으니까 자, 저는 그냥 원래대로 십이 포인트로 할게요. 십이 포인트 주고 그 다음에 새 단락 스타일 에다가는 본문 플러스 시작 표시 문자라고 할 거고요. 그 다음에 표시 문자에서 줄수 한 개, 두 개, 문자수 한 개. 자, 이 상태에서 일단 지정이나 해볼게요. 음, 확인 누르고 여기 이것도 상자를 선택하고 있는 상태에서 이거 지정하면 안 되죠. 그럼 모든 단락에 다 들어가 버리게 되니까 잊지 마시고 커서 첫 번째 단락에만 올려놓고 해당 단락 스타일을 지정해 주세요. 자, 그럼 첫 번째 단락에만 시작 표시 문자가 적용이 되었어요. 저는 이제 안내선을 좀 더 키워서 볼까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제 그 꾸밈이 적당하게 들어갈 수 있게끔 조절해야 되겠죠? 일단은 시작 표시 문자 들어가서 어, 여기 문자 스타일 있죠? 새 문자 스타일 만들어요. 그 다음에 문자 스타일에다가 시작 표시 문자, 그 다음에 서체, 글꼴 모음 들어가서 저는 지금 어, 요 서체 선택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색상, 자, 이건 지금 안 바꾸고 그냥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확인 눌러주게 되면은 자, 이렇게 적용이 되었어요. 어렵지 않죠? 서체만 새로운 걸 가져다가 자, 써먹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서체는 인터넷 찾아보시면은 꾸밈에 관련된 서체 많으니까는 그거 가져다가 많이 많이 쓰세요. 자, 그럼 이렇게만 해놓으면은 좀 뭔가 약간 안 맞아 보이는 것처럼 보여요. 행간이라든가 여기 위아래 높이라든가 그 다음에 여기 옆에 폭이라든가 이런데도 조금씩 조금씩 조정해줘요. 그러니까 멀리서 봤을 때 안정감 있어 보이는 느낌 정도면 돼요. 근데 그 느낌이라는 게 정말 편집자, 담당자, 그 다음에 저자 다 달라요.
그래서 이런 일을 하다 보면은 저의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게 되면은 늘 제가 하는 게 정답이지만은 다른 사람 거에 일을 해주다 보면은 뭐 솔직히 제가 보는 그런 스타일은 어쩔 땐 정답이 아닐 때도 많아요. 그런 부분이 디자인 일할 때 힘든 점이기도 하죠. 외부에서 일을 받아서 하다 보니까 내가 만들고 싶은 대로 못 만드는 거. 그럴 때는 일이 어렵긴 어려워요. 자, 일단은 글자 크기 조정해 봅시다. 저는 더 키우고 싶어요. 왜냐하면은 아래쪽으로 조금 더 내려왔으면 좋겠거든요. 여기. 그래서 글자 크기를 십삼. 자, 이렇게. 자, 더 키웠더니 일단은 밀리는 건 괜찮은데 이제 아래쪽으로 슬쩍 내려야죠. 자, 그거 내리는 거 고급 문자 서식에서 보시면은 기준선 이동이라고 있어요. 자, 기준선 이동을 눌러 보세요. 어, 근데 제가 잘못하고 있군요. 다시 취소. 저거를 문자에서 어, 수정을 했어야 되는데 제가 단락스타일에서 수정을 했군요. 다시 본문 시작 표시 문자 가서 문자 스타일을 새 문자 스타일 시작 표시 문자라고 하고 아까 해줬던 게 자, 요렇게까지였죠. 자, 이렇게까지였죠. 자, 이제 여기 세세한 부분을 다루는 건 저처럼 단락 스타일에서 하시면 안 돼요. 확인 누르시고 단락 스타일에서 하는 게 아니고 이거에 관련된 부분만 수정하는 건, 하는 거니까 그거 문자 스타일. 자, 시작 표시 문자라고 여기 나와 있죠? 들어가서 여기서 수정해야 돼요. 자, 저는 아까 이거 키우고 싶다고 그랬죠? 그래서 문자 스타일의 글자 크기를 조금 키워줘요. 십사 했더니 너무 크니까 자, 십삼 정도. 그 다음에 올라간 만큼 저는 좀 내리고 싶어요. 여기 소문자에 삐침자 있는 데까지. 그거 고급 문자 서식 가서 기준선 이동을 해야 되는데 이거 숫자가 없으니까 여기 안 나타나잖아요. 이거 나타나게 했으면 좋겠는데 뭐 늘 안 되더라고요. 일단 입력해봐요. 일 포인트. 그러면은 여기 버튼 나타났죠? 이거를 눌러서 마이너스 이 포인트 정도 주니까는 이렇게 내려가고, 조금 더 세세하고 싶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 점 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자, 저는 이렇게 높이를 좀 이렇게 맞춰줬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옆에 칸, 자, 이거 벌리고 싶어요. 이거 벌리는 거 일단은 자, 고급 문자 서식에서 보면 문자 앞, 문자 뒤라고 있죠? 요거 이용하셔도 돼요. 근데 여기가 단위가 자, 이렇게 부 형태로 있어요. 일 부로 하게 되면은 똑같은 한 칸 들어가는 거, 자, 이 부로 하게 되면 그 절반, 사 부, 사분의 일, 팔 부, 팔분의 일 이렇게 들어가는데, 자, 이 팔 부의 간격이 괜찮다라고 하시면 이걸 쓰셔도 되지만 저는 조금 더 좁혔으면 좋겠어요. 근데 수치가 없죠? 수치를 입력할 수도 없어요. 그럼 뭐 어쩔 수 없이 기본 문자 서식하셔갖고 이제 자간 같은 걸 이용을 해야죠. 자간에서 한번 양수 백으로 해볼게요. 자, 그럼 이만큼 벌어졌어요.
이걸로 좀 더 세세하게 조정이 가능하겠죠? 자, 오십 정도. 오십이 아닐 때와 오십이 들어갔을 때. 자, 그래서 적당한 간격을 어, 준 것 같다 라고 하시면은 그 상태로 확인 누르세요. 그래서 이제 멀리서 보게 되면은 자, 이렇게 첫 번째 단락에만 계속 이 꾸밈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꾸밈을 또 딴 데 가다가 제목 있는 데에서 어, 어, 아까처럼 앞에서 했던 것처럼 또 크게 내용이 나눠진다 라는 곳에다가 또 적용시키세요. 만약에 요쯤에서 내용이 나눠지는 것 같다 라고 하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적용시키고, 그 다음에 또 이 단락과 단락이 벌어졌으면 좋겠다 라고 하시면 기준 말고요, 이거 이용해서 들어가서 들여쓰기 간격에서 이전 공백을 벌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단락은 자 여기서 끊어지더라도 자 이런 표시 문자, 이런 꾸밈 문자를 이용을 해서 좀 크게 단락이 나눠진다라는 거를 구분시켜 줄 수도 있죠. 그냥 어떤 요령일 뿐이에요. 아, 만약에 저처럼 이렇게 색깔도 바꾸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제 다 만들어 놨으니까 시작 표시 문자, 여기에 있는 문자 스타일을 이용하면 되죠. 더블클릭 들어가서 해당 문자 색상을 원하신 걸로 지정해 주세요. 그러면은 자 이런 식으로 저 앞에 부분만 마치 도장인 것처럼 바뀌기도 해요. 그래서 자 이 꾸밈 이거 말고도 제가 맨날 계속 얘기하는 거 있죠? 이것저것 다 가져다 쓰세요 라는 거. 자, 이런 사이트도 좀 몇 군데 있으니까 뭔가 특이해 보이는 거 찾아보세요. 자, 아예 뭐 이런 거. 자, 이런 게 들어가보면 여기 서체가 자 이렇게 한 글자씩 꽝꽝 찍혀 있는 형태로 되어 있죠? 이런 걸 가져다가 아까 보셨다시피 단락 맨 앞에 쓰셔도 괜찮아요. 자, 써먹을 거는 인터넷에 굉장히 많으니까요. 그 이런 기능, 어, 이런 기능 자체는 솔직히 조금이에요. 근데 그 외에 다른 요소들을 가져서 쓰는 게 훨씬 더 큰 기능을, 훨씬 더 큰 성능을 발휘하는 것 같으니까 인터넷도 많이 돌아다니시고, 자, 요것도 간단 간단하게 한 번씩 써먹어 보세요. 저는 그러면은 이따가 다른 걸로 또 다시 오도록 할게요.